그러면 팔십오 개. 마지막, 마지막인, 오! 대박! 헉! 야, 진짜, 진짜 떴어. 진짜 오성 떴어. 야, 오성 베지터가 떴어, 마지막에. 아, 올스타 접지 말라는 하늘에 계신가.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야, 내가 진짜 말이야, 오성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겠어요. 야, 오성 이제 일단 베지터가 나와 있으니까 한번 뽑기 한번 해봅시다. 일단 오백오, 지금 보석이 오백오. 일단, 아, 울트라 레어. 일단 뭐 출발은 나쁘지 않아요. 다음은 레어. 네. 혹시 첫 끝발이 개끝발이었나? 어, 뭔가 좀 불안, 불안한데? 루피, 삼성 루피인데? 아, 이거 좀 뭔가 애매한데? 일단, 어, 또 레어. 자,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어, 잠깐만. 어? 아, 레어. 또 레어. 자, 야, 설마 진짜 첫 끝발이 개끝발은 아니었겠지? 어? 이, 이거는, 이러면은 내 시나리오에 없던 건데? 난 분명히 오성 베지터를 어, 얻는 시나리오였는데 말이야. 어? 아, 순간 놀랬어요. 제가 왜 오성의 필요성을 느끼냐면요, 저 화려한 이펙트, 와, 스킬들, 야, 정말 끝내주잖아요. 막 광역 공격까지 들어가고 그냥, 와, 저런 게 있어야 되는데 나는 지금 제일 좋은 게 리바이밖에 없단 말이야. 더블유엑스님 너무 부럽다. 일단은 제가 이제 맵을 두 개를 다 깼어요. 그래갖고 이제 사막 맵으로 넘어왔는데, 야, 사막 맵에서 이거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요. 일단 자, 솔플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일단 쫙 깔아놓긴 깔아놨어요. 일단 제가 제일 좋은 그 리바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리바이가 제일 좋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데쿠 이렇게 있는데, 야, 이게 여기는 아니 무슨 적들이 뛰어다녀요. 야, 이게 너무 빠르니까 저거 보세요. 뛰는 거 보이시죠? 야, 이거 깨기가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이게, 야, 그냥, 그냥, 야, 그냥 뭐 끝난 거지 뭐. 뭐 별 수 있겠어? 야, 쟤네 봐. 저렇게 뛰는데 저걸 어떻게 잡어? 어? 저거 어떻게 잡아야 돼? 일단, 야, 야, 리바이, 리바이가 나가가지고 좀 어떻게 좀, 아, 야, 이게, 이게 그냥 진짜 뛰어다니니까는 진짜 뭐 어떤 수를 못 쓰겠어요. 일단 막 한 번에 정리가 돼야 되는데, 정리가 안 되니까는 저게, 야, 너무 힘드네. 저거 보세요. 저 캐릭터들 그냥 뛰어다니죠, 막.
야, 초반에 그냥 데쿠로 쫙 깔아놨더니 역시 미세먼지가 그냥 뽀얗게 해가지고 그냥 뭐 적이 오는지 안 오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마지막은 그냥 리바이로 깔아놨고요. 야, 그런데 지금 문제가 초반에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돼야 되는데 초반에 정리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사막맵은 진짜 야, 적들이 왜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지. 야, 그, 게다가 스피드도 엄청 빨라. 저렇게 뛰어다녀요, 뛰어다녀. 야, 뛰어다니는데 저걸 어떻게 잡어? 야, 요번에도 그러면 또 못 깬다는 소리야? 야, 그러면은 나는, 야, 리바이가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은 나는 아예 못 깬다는 소리 아니야, 이거. 사막맵. 야, 사막맵 솔플 이게 너무 힘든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니, 지금 리바이가 제일 좋은데 지금 리바이 가지고는 절대 못 깨니까 또 뽑기 들어가야죠 뭐. 일단 또 오성 베지터가 떴어요. 저번에는 못 뽑았는데 요번에는 일단 보석이 되니까 일단 뽑아봅시다 한번 다시. 자, 어, 일단 레어. 그 다음 어, 또 레어. 네, 또 레어. 야, 자꾸 이렇게 나오면은 진짜 곤란해지는데? 또 레어인데? 어? 아, 놀랬잖아. 사성인데. 일단 사성은 떴어요, 중간에. 자, 일단 또 레어. 그 다음 또 뭐가, 아, 또 레어. 야, 이거 자꾸 내 시나리오랑 완전 다르게 돌아가는데? 역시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뽑기인 것 같아. 어, 레어, 또 레어. 야, 정말. 이렇게 또 끝나는 것인가? 근데 사성 뽑은 애 중에 얘는 좀 뭔가가 멋있게 생겼네. 어, 뽑기한 캐릭이 바로 요 캐릭이거든요. 네, 굉장히 생긴 게 멋있게 생겼어요. 잘생겼어요. 근데 어떤 캐릭인지 몰라서 한번 해보고 있는데, 어떤 캐릭, 뭐야? 불을 뿜네? 야, 생긴 거랑 다르게 너 불을 뿜는구나? 야, 너 생긴 거는 되게 멋있게 생겨갖고 불을 뿜네? 야, 신선한 충격인데? 응? 내가 진짜 지금 보석 삼백 개 있는데 요걸로 낱개로 뽑아가지고 못 뽑으면은 접는다 진짜. 어? 아, 나 진짜 오성 뽑는 줄 알았네. 일단 지금 몇 개 안 남았어. 일단 요거 진짜 제가 못 뽑으면은 그냥 접어버릴 거예요. 올스타. 야, 오성 없으면 도저히 못 깨는 거 이거 해봤자 뭐해. 일단 백팔십오 개 남았고요. 야, 근데 이제 접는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건가? 잠깐만. 그러면 팔십오 개. 마지막, 마지막인, 어! 대박! 아! 야, 진짜, 진짜 떴어. 진짜 오성 떴어. 야, 오성 베지터가 떴어. 마지막에. 아, 올스타 접지 말라는 하늘에 계신가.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야, 내가 진짜 요번에 오성 안 뜨면 진짜 접을라 그랬는데 보석 보이시죠? 지금 서른다섯 개 있는 거. 야, 마지막에 떴어요. 마지막에 오성 베지터. 야, 범위 이십에다가 데미지 삼십오. 야, 일단 오성 아니야, 오성. 와, 베지터가 뜨다니 진짜. 아, 감격이야, 감격. 다들 이렇게 오성 캐릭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지 않나? 어? 오성이 없으신가 혹시? 아, 나 진짜 베지터 이거 못 뽑았으면은, 야, 진짜 보석 저거 서른다섯 개 진짜 마지막 뽑기에서 진짜 나오다니 대박이야. 일단 제가 사막맵 여기서 솔플을 몇 번이나 도전했었는데 절대 못 깼거든요. 제일 좋았었던 건 리바이밖에 없었기 때문에, 야, 근데 리바이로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일단 지금 오성 캐릭이 있으니까 이제 베지터 이제 딱 설치해가지고 한번 사막맵 솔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범위 넓은 거 봐. 야, 진짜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넓구나. 야, 데미지 삼십팔 점 팔오에다가 범위 이십. 야, 멋있어. 야, 뛰어가지고 그냥 막, 야, 야, 깔끔하다, 깔끔해. 정말 오성 캐릭 아니랄까봐, 진짜. 야, 베지터 진짜 너만 믿는다. 어? 너만 믿어. 어? 여기 사막맵에서부터 굉장히 힘들어지는 게 저렇게 뛰어다니는 캐릭터들 있잖아요. 적들이. 적들이 저렇게 뛰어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빨리 데미지를 입혀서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적들이 밀려가지고 처리를 하지를 못해요. 야, 빠른 애 중에 그냥 더 빠른 애들이 그냥 저렇게 순식간에 달리는 거 보세요. 야, 일단 베지터로 일단 도배를 한번 해버리자. 어, 일단 미니보스 나왔는데, 일단 미니보스 어느 정도, 어, 야, 미니보스도 뭐 거의 뭐, 뭐야, 뭐야. 뭐 그냥 깨버렸는데? 그냥 녹아버리는데, 미니보스가? 일단 제가 초반에 그냥 오성 캐릭인 그냥 베지터로 다 도배를 해버린 상황이거든요. 야, 그러니까는 뭐 애들이 저기를 지나다니질 못해. 아무리 지 아무리 빠르더라 해도 지나다니지를 못해. 야, 베지터가 그렇게 순순히 보내주지가 않거든. 미니보스? 미니보스는 그냥 뭐 오면은 아이스크림처럼 살살살살살살 녹아요. 어, 미니보스 어디 갔니? 벌써 또 녹은 거니? 자, 제가 업그레이드를 더 해서 일단 지금 베지터의 스킬이 이제 달라졌거든요. 파이널 플래시라는 그런 스킬이 지금 이제 발동이 되고 있어요. 야, 저게 진짜, 어? 손오공과의 싸움에서 마인부 이렇게 빙의 된 다음에, 어? 저거 파이널 플래시 그 나왔던 그 바로 그 기술 아니야. 와, 진짜 대박인 거지. 야, 그냥 애들이 오다가 녹는다, 녹아 그냥, 어? 자, 그리고 이제 업그레이드 마지막 단계, 마지막 단계는 업그레이드가 이천이나 드네요. 야, 업그레이드 네 번이면 max인데, 지금 데미지 보세요. 이백구십사 점, 와, 이백구십사? 거의 삼백에 가까운. 야, 레벨 좀 높이고 그러면 그냥 max가 이제 삼백 데미지 들어간다는 소리 아니야? 어? 자, 이거 보세요. 이천, 이천 들어가는데 지금 max가 이백구십사 점 일사예요. 야, 범위는 삼십삼. 안 그래도 지금 아까 범위가 초반에 이십이어가지고 이십도 굉장히 넓은 건데 지금 범위 보세요. 하얀색 원 보이시죠? 야, 어마어마한데 지금? 원이 그냥, 야, 엄청 넓어.
야, 진짜 오성 캐릭, 오성 캐릭 하는 이유를 내가 이제야 알 것 같아. 이제야 알 것 같아. 이야, 저거 이거 봐. 가까이서만 봐도 그냥 녹을 것 같아. 어? 자, 이제 보스가 나왔거든요. 자, 보스 에이치피가 육십, 아, 육천삼십이에요. 육천삼십. 자, 이제 일단 삼백 데미지씩 들어가는데, 야, 보스 피 깎이는 거 봐. 와, 대박 아닌가요? 야, 보스 피가 그냥 쭉쭉쭉쭉쭉쭉 다는 게 그냥 보일 정도예요. 야, 오성 캐릭이 진짜 이래서 중요한 거였어. 올스타는 딴 거 없어. 그냥 오성 캐릭, 오성 캐릭 뽑는 게 전부야. 어?
Let it go, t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